로봇주들이 사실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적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아직 로봇 시장이 예, 본격적으로 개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어, 특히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제서야 여기저기서 빅테크 업체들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이제 진출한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하이젠 알앤엠은 조금 예, 차이가 있어요. 원래 이제 로봇 관련한 종목이긴 한데 하던 일이 엘지전자 모터 사업부에서 어, 파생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모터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제 로봇 연관한 회사들하고는 근본적으로 좀 차이가 있다. 아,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 회사는 실적이 탄탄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십사 년 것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은 계속 영업 흑자를 나타내고 있고 아주 탄탄한 그런 회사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짱짱한 회사고, 어, 전혀 뭐 걱정할 필요가 없는 돈 버는 회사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더욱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개화가 됐을 때 가장 최대 수혜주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이젠 알앤엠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하이젠 알앤엠은 로봇 액추에이터 만드는 회사예요. 어, 로봇이 움직이게 작동하게 하는 모터를 만드는 회사란 말이죠. 근데 일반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는 몇 개 안 들어가요. 근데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게 작동하려면 엄청나게 예, 모터가 많이 들어간다고, 휴, 액추에이터가. 어, 그러니까 최소 다섯, 어, 다섯 배 이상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개화하면 얘는 폭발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삼성전자, 그러니까 외국에 이제 뭐 테슬라라든지 엔비디아도 휴머노이드 로봇 쪽 뭐 얘기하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차치하고라도 우리나라에서 보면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하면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진출하겠다. 에, 정부 정책적으로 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국책사업으로 선정하겠다. 자, 여기까지 좋은데 뭐가 있습니까? 엘지전자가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에 진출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니, <laughs> 이 회사가 엘지전자의 에, 모터 사업부에서 떨어져 나온 회사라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엘지전자는 주 거래처로 딱 확보를 하면서 진행이 돼버리니까, 야, 이건 뭐, 어, 돈다발이 이제 쏟아지는 가능성이 다분히다. 안 그래도 돈을 벌고 있는 거의 유일한 로봇주에 가까운데 이게 이제 좀, 어, 상당히 위험하다. 아, 그리고 어, 얘들이 이제 추구하려고 하는 것이, 에, 이브이, 예, 우리 전기차, 아, 그 다음에 우주항공, 뭐 이런 쪽에도, 어, 계속해서 보폭을 좀 넓, 넓혀 가려고, 어, 지금, 에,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협동 로봇, 물류 로봇 이런 쪽 말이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그 하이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로봇이 이제 커지면은 엄청나게 지금 이쪽에 이제 계속 연구 개발하고 있거든요. 어, 액추에이터 개발을 계속해서 이제 로봇 전문 별도로, 어, 요거 특정 회사용 이 액추에이터를 별도로 지금 개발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그게 <laughs> 왜, 왜 별도로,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왜 별도로 개발해 돈 써가면서 거기서, 어, 그 맞춤형으로 해서, 어, 액추에이터를 좀 제작해 달라고, 어, 오더가 들어와 가지고 이미 거래가 끝났기 때문에 <laughs> 연구 개발하는 것이지, 아, 그런 거 없이 어떤 미친놈이, 에, 그거 그 사이즈를 갖다 합니까? 마찬가지로 어, 우리 이제 테슬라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사육팔이 그 테슬라에 납품하기 위해서 사육팔공 원통형 그 규격에 맞춰서 이게 제작을 하는 그, 그것을 뭐 아무 이유 없이 제작합니까? 금양같이, 예, 금양같이 그 거래처도 없는 상태에서, 어, 만든다고 해서 누가 뭐 거들떠 봅니까? 그렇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듯이 하이젠알앤엠도 지금 딱 그 맞춤형, 어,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 이거 제가 이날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잠깐 쉴 수 있다. 이날 상한가랑 잠깐 쉴 수 있다. 근데 또 간다. 지금 이격을 보면, 이격을 보면 쫙쫙 벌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여기서 거래량 오늘 지금 현재 열두 시예요. 어, 점심시간 다 돼가는데. 자, 일단 여기서 뭐, 어, 거래량 양호하죠. 그냥 갖고 있으면 돼요. 근데 여기서 한 방 더 쳐가지고 한 삼만 원 근처까지 가면은 일단은 조금 뭐 쉴 때가 오긴 와요. 이제 여기서 좀 이제 눌러줄 수가 있어요. 어, 그럴 때 이제 비중 조절을, 어, 하시고, 어, 비중 조절. 여러분들 만 원에 사가지고 한 삼만 원 가면은, 어, 수익률이 도대체 몇 퍼센트입니까? 어, 어마어마하죠. 만 원 초반에 사가지고 벌써 지금 <laughs> 여러분들 만 원 초반에 사가지고 지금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 지금도? 그죠? 어, 지금도 벌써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네. 이야, 여러분들 진짜 저한테 감사해야 됩니다. 이 종목. 어, 이때도 이제 추천을 하긴 했지만은 이날 정확하게 요, 그날 추천하고, 어, 여기에 종가에 조금 밀리긴 했어요. 어, 그러나 그 다음에 반드시 사야 된다. 이 주가 완전히, 예, 폭발적으로 많은 초반에서, <laughs> 그죠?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래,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대개 보면 이제 올라올 때 값은 이 자리에서도 절대로 팔지 마라 그랬죠, 제가. 어, 또 올라가고, 어, 여기서도 팔지 마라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더 치게 되면은 이제 좀 비중은 좀 줄어줄 필요가 있어요. 이제 수익금은 빼고 온 것만 갖고 있는다든지, 다 팔 필요 없어요. 더 가니까. 그 정도로 저는 좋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들. 완전히 이런 거 하나 잡아버리잖아요. 지금 클로버도 좀 더블 수익 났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 어, 팔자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좋은 종목 하나 잡으면. 저는 그래서 이제 본질적으로 로봇하고 어, 향후에 이제 유리기판 에스케이씨하고 필옵틱스도 무진장이 밀고 지금 바닥에서 또 수익이 많이 나, 대바닥에 사가지고 수익 많이, 이런 것들 다 대바닥에 그 근방에 사가지고 말이죠. 어, 계속 밀고 어, 쳐 올라오는데 그런 것들이 저는 여전히 뭐 어, 전도 유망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어, 여러분들 그, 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개인 투자들이 좀 이런 고급 정보를 어, 무료로 좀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예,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이에요. 여기는 이십사 명의 최고수 전문가들이 여기서 무료로 리딩하니까 이제 난리 난 거 아닙니까? 그래 이제 수익도 잘 나고 잘하는 전문가 밑에서 수익도 잘 나는 거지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오르고라고 검색해가지고 꼭 설치하셔가지고 플레이스토어 이런 데서 하지 않습니까? 로그인 해가지고 공개 채팅방 보면 전부 다 공짜로 입장이 돼요. 어, 천재투자 종목 전망도 있죠. 끝내줍니다. 다 무료방 입장하셔가지고 돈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수익도 많이 내세요.